됐어. 형 진짜 석궁 쏠 거야?
응.
큰일이네.
석공의 사비, 석공 사비를 무적이라고.
이 석궁 탄. 형,
구상, 구상 많은 분.
구상?
저, 저, 저 연계.
세 개.
오케이. 그러면은 어... 이동하겠습니다. 탑승, 탑승.
어.
어, 어떻게, 어떻게 또 이렇게 조금. 어, 어, 피가 다네.
와우. 응.
조금 더요.
아, 예. 일단, 한국은 양궁이다!
양궁으로 킬하면 인정. 양궁이 삼뚝 파괴자긴 하지. 보급이 먹고 싶지만. 보급이 먹고 싶지만. 깜짝아.
어, 미안합니다. 맞습니까? 우와, 운전 실력 진짜 깔끔하다.
여기 사 배율이 있네요. 사 배율 왜 이렇게 많아?
차별로 뚝배기 깰 수 있으면 좋겠다.
인정.
클리어.
우와, 구상이다. 구상 처음 보는 것 같아.
일단 이 층.
하...
와, 에이케이엠도 많네. 칠.
저 여기다가 오 탄 삼십 발만 더 떨굴게요. 지금 너무 배불러가지고. 여기 오 탄 육십 발 정도 있습니다. 여기 이 층에.
오케이. 어차피 다시야 있다.
참.
음, 위치가 너무 안 좋네. 어, 위치가. 포친키.
음. 응? 백, 백오. 포친키 쪽 백오. 다시아 쪽으로 뛰어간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응? 뛰어가?
포친키 백오. 백이, 이쪽 초록집. 청록집이라고 해야 되나?
어, 확인. 쏴도 돼? 쏘지 마.
잠시만요.
분명히 쏘지 마.
제가 어딘지 못 봐서. 배고요?
음.
잡을 수 있는 각이면
백,
이거
쏘시고 못 잡는 각이면 쏘지 마세요.
아, 지금, 아, 저거. 근데 교전 중이야. 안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미 갈기신 분이 계신, 계신 것 같은데.
아, 저,
근데 쟤네 우리 위치 몰라. 안 맞아서. 그냥 간다.
와, 이게 맞긴 하는 거야, 이게?
백오 쪽 한 명만 보이고 나머지 한 명도 봤는데 지금 확인 안 돼. 오른쪽으로 갑니다. 백이십. 이 층 건물.
네, 확인, 확인, 확인.
거기서 만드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말해줄래요?
백이십 쪽에 이 층 건물에 하나 있었고 백오 쪽에 이제 파란 지붕이 하나 있었어.
아, 브리핑.
지금은 위치 몰라.
이 층 건물 빨간 거 말하는 거예요?
어,
빨간 거?
아니 아니. 어, 저기 있다. 일 층 나왔다.
아, 빨간 거 있네요, 있네요. 빨간 거 있어요.
빨간 거에도 있어? 파란색에도 있어. 이 층. 현재 이 층. 옥상 나온다.
굉장히 안 좋네.
이 층. 이 층 문 열었고.
음.
이게 날아가긴 하는 거야, 이게?
<laughs> 그거 낙차 있어요.
어,
그 막 밑에 점점점점 찍혀있잖아.
음,
그게 낙차야. 거리마다. 옥상.
확인.
가만히 있어봐라. 움직이지 마라, 엄마. 이 자식아. 저놈
멈췄다. 쏩니까 이거?
대가리 한 대.
안 돼.
뭐 어떻게 맞추냐?
나이스.
저기, 낙차를 알아? 정도면은?
저기는 거의 낙차 없, 없을 거예요.
총은
음,
살짝 위에.
없는데 화살은 뚝 떨어져 형.
화살은 엄청 심해요.
아,
화살 말도 안 되게 심해서
쟤 혼자 있었는데.
아, 그렇구나.
오십 미터만 넘어가도 어디서
온다 온다 형 온다. 왼쪽 백오.
뭐가 온다는 거야? 우리한테 온다는 거야? 아, 분, 구하러 간다고?
사람. 아, 구하러 간다고.
저거 저거 문 열리면은 존나 갈기셈.
근데 지붕으로 나오겠네. 일 층. 이 층 올라갔고 삼 층 나온다. 나 여기서 안 보여.
음, 기어 기어가나 보다 이거. 기어간다.
지금 이렇게 엎드렸다. 사운드 하나 더 있어. 마을 쪽에.
차
차 온다.
십오 삼십.
여기. 멀어진다 다시. 어, 가까워진다.
가까워지고 있어요. 주의.
근데 나가서 막아 이거?
어, 육십, 칠십오로 가고 있어요. 올라간다.
올라가. 안 써도 되겠다.
한 대. 아이씨. 어? 온다.
가깝다. 왔어 공장. 형 공장.
우리 친구 어디 갔어?
나 하나 사망했고 기절 사망시킨 거야.
어, 기절 사망이야. 어디 갔대 얘네 친구는?
물론 한 명밖에 없었는데 차에는.
차에 두 명 있었어. 아, 저기 돌 뒤에 있다. 십오 돌 뒤. 십오 돌 뒤에 한 두 명. 아이, 창고로 한 명 붙었어.
기절.
한 대 하나 개피. 공장 뒤 공장 뒤 공장 뒤 기절이야 형?
창고 라스트, 창고 라스트. 어, 창고 라스트. 어.
아 오케이. 내가 내가 푸시할게.
같이 가, 같이 가. 니, 니가 주식 아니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와! 저쪽 집에서 쏜다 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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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복수다, 복수다, 피해 복수다 쟤네.
음.
아, 이 상자로 이제 뛰네. 이제, 이제 저, 이 상자란다. 이제 공장으로 갔어.
그치.
음.
공장을 가는 애 기절한 것 같아. 얘 살리겠다 그러면.
아니, 아니야. 아, 그렇겠네. 어, 나 이거 끼인 건가? 아니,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어, 또 in이네요 저희. 쉴 틈 없이 싸우는 사이에. 어우, 나 뭐야. 죄송. 난 분명히 X를 눌렀는데.
얘 도망갔나? 안 보인다.
어, 어디죠?
오케이, 오케이.
공장에서 사운드 났어.
공장에서 샀어.
저 있다. 공장 밖에 왼쪽 박스.
오, 또 쏘네. 아, 이건 다른 애가 쏘는 거구나.
공장 뒤에 박스에 두 명 있었어 방금.
음.
일 렙뚝하고 이 렙뚝 계속 깔짝깔짝 된다.
야, 헤드 맞았구나.
공장 안에 하나. 공장 안에 내가 자를게. 나오면.
음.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샤.
들어갔어 다시.
아니, 저 팔레트 뒤에 있어. 한 명 공장 안.
술탄. 한 명 죽었어. 어 뭐야, 형 쓰러졌었어?
어.
어. 아, 눈앞에까지 찾아가는.
나 방금 총 맞았는데?
감사합니다.
차 소리 또 나?
오케이.
우리한테 온다.
공장 클리어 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한 세 대 맞고 뺐어.
아니야? 아 이거 그럼 이쪽으로 나가기 애매한데?
에스더블유로 빠지고 얘는 우리, 우리한테 안 붙어.
저 있다. 박스 뒤. 왼쪽 박스 뒤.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멍청하게 싸가지고 씨. 우리 인 아니거든요.
음, 좋았네.
아 저기 집에 있는데. 지금 이거 어떡하지?
이거는
내가 푸시해서 빠르게 자를까?
에, 푸시해서 빠르게 자를게요.
저거?
고.
박스 뒤에 있었어 왼쪽.
오케이.
내 공장 in한다.
음.
오케이, 오른쪽으로 갈게. 아 꼈다.
노.
오른쪽.
클리어?
뺐네.
없어요, 안에.
있다 있다.
잡았어.
Nice.
Good.
Good good.
Farming 빠르게 하고 사십칠 초 남아서 갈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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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미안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어 깜짝아.
뭐야 뭐야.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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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오우 씨 엄청 아팠어.
배율. 배당 삼백. 헬멧.
형 수류탄 챙겨줘.
칠탄. 수류탄 있었어? 오케이.
어 걔한테 수류탄 있어.
연막탄.
어쩔 수 없다. 이거 먹어야겠다.
소염기.
갑바 날라갔어.
여기, 여기, 여기 가봐. 이거 싼 거 있어, 싼 거.
아니 아니야. 나 지금 이거 한 백십 남았어. 갑시다. 얘도 잡았는데? 얘도 파밍할 거 있을 텐데.
오.
아 오케이. 갑시다. 형 어디가? 아 이거 안 타?
탑 탑 탑 탑 탑 탑.
<clears throat> 베리니, 베리니.
형이 내 사타구니에 총알을 쐈어.
아, 아, 아니요.
이 집, 이 집 클리어 해주세요.
네.
차를 좀 지켜보겠습니다.
없고, 없고, 없고. 일 층, 일 층,
이 집, 빨간 집에서 사운드 난다, 형.
일 층 클리어.
빨간 집 궁금해서.
애니, 애니. 차 두 대 있어요. 차 탔다. 쏜다.
또 in 아니거든요? 차 타세요, 차 타세요, 여러분.
아우, 엠포는 형 앞에 있어.
저 쏘던 거 어디에요?
그 이 층 집에. 이 층 집.
저 빨, 빨간 집.
육십,
애니, 애니.
정면, 빨간.
육십 말하는 거예요?
네네.
어, 육십. 저기 두 팀 있어, 지금.
파이팅 넘치네요. 이 집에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 집에 붙을 거예요.
맞아? 없겠는걸? 없다.
없어요?
클리어.
오케이.
새 집이야, 새 집. 저 이 층 보여? 백오, 백오.
나 총 좀 쏠게요, 잠깐만. 부실라고. 하, 오케이.
백오 쪽 지금 나와 있거든, 형? 백육십오, 백오십.
음료수 많으니까 뿌리고 하세요.
나 맞았다. 나 맞는다.
숨으세요. 어.
어디서 쏘는 거야?
백오요.
백오, 백오.
백오십이요.
이 층?
백, 어, 백오십.
예, 음료수 필요하신 분 좀 가져가세요.
아니, 아니. 바닥에 있어, 바닥에.
다섯 개 떨궜습니다.
오케이.
백, 백오십? 어, 백, 백오요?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에서 백육십오 사이에 일 층에 바위 뒤에 숨어 있어. 지금. 저기 건물 앞에 울타리 뒤에도 있고.
맞네.
음, 많아, 많아. 여러 팀 있어.
한 대. 에이, 나는 왜 한 대밖에 안 맞냐?
아, 개머리판 없나?
왜 안 보이냐?
일단 다른 쪽 좀 보고 있을게.
저 이 층에도 있네.
어, 저 집에도 있어. 지금 다른 팀인 것 같아. 일 층이랑 이 층이랑. 개머리판이 필요한데.
인, 일단 인 볼게요. 자기장 라인 봐야 되겠다.
어, 저기 울타리 뒤에 계속 쏜다, 우리.
어, 저희 기절하면 꼬여요.
네. 그냥 살릴게, 형.
네.
이쪽 그냥 계속 예샷 쏘거든, 얘네.
천천히 하죠. 저기 두 팀.
어, 차로 부시고 나왔다. 아닌가?
원, 원 상당히 애매하네. 아씨.
지금 막 울타리 부시고 난리 났는데, 지금?
지금 에스더블유 이백사십 이런 데 봐야 돼.
어, 저기 아직 있어. 형 울타리.
음흠.
와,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
울타리 안으로 들어갔다, 집 쪽으로. 하나.
차 타고, 차 타고 갈게요.
또 나왔다, 또 나왔다.
탑승, 탑승.
어, 어, 나
어, 안 돼.
탑승, 탑승, 탑승. 저희 쏠 거거든요? 이거 내릴게요. 내려서 아래 잘 엎드리세요. 존나 못 쏘거든요? 쟤네도 이제 와요, 차 타고.
오는 거 써?
어, 일단 저 집에 있는 애들 울, 울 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나이스.
뒤에는 없나? 뒤에를 봐야 되나? 뒤에는 안 봐도 돼요?
뒤에, 뒤에 봐주세요. 저희 뒤쪽.
제가 볼게요.
포친키 쪽 봐주셔야 돼요.
저기 하나 일 층 집. 일 층 집 인했어. 빨간색. 나이스.
와, 잘 쏜다.
나왔다. 하나 나온다. 빨간 집으로 뛴다, 형. 또 쏴?
아이고. 네, 쏘세요, 쏘세요. 한 대.
뒤에는 없는 것 같아요.
두 대.
하나 기절.
아이고, 뺏겼다.
저 일 층에 하나 있다.
인 가까워요.
하나 또 기절. 저 둘은 죽을 것 같은데?
네. 왜 차, 차, 제가 천천히 끌 테니까 차 엄폐물 천천히 따라서 오세요.
냄. 한 명 다운. 기절한 거 다운됐어요.
여기 in.
지금 이제 열두 명. 어, 한 명 더 죽었어. 기절한 거.
Nice. Nice. 지들끼리 다 하거든요.
여덟 명.
저 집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다른 데도 봐줘야 돼요. 지금 이제 백구십오 이런데.
오케이, 오케이.
네, 에스더블유 조심하셔야 됩니다.
확인. 나 약 좀 빨게.
사실 앞에는 엄폐물이 있어서 안전해서 엄폐물 없는 데가
내가 저기 좀 가, 가 있어도 돼? 저쪽으로?
어, 빼 있어도 돼.
어, 나 여기 빼 있을게. 이거 몰려있다 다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페이크 연막 좀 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제 집에서 한 팀 나올 거고.
뛴다. 나 여기 있을게.
음. 다섯 명이 어, 쏴.
보이면 쏴도 돼? 하나 보여.
어, 쏴, 쏴.
하나 기절.
나이스. 어디 있는 거였어?
S 방향 풀숲.
백이, 백이십 하나?
뭐야, 나 수류탄 안 던졌는데 파편 수류탄으로 죽였대. 또 연막 뿌려져 있는 데 있었어, 팀?
그거 그거야. 네가 기절시키고 걔가 깔려던 거를 지가 떨군 거야. 그럼 파편 수류탄은 없다.
아, 진짜?
어. 연막 타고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 나왔다. 확인.
어, 나 왜 안 써져?
백육십.
하나 개피. S, S쪽 방향에 하나 있었어.
차, 차 백구십오.
막 쏘는 것 같은데?
어, 차 백구십오에서 싸우고 있어. 네가 싸우던 같은 팀인 것 같아.
또 하나 더 뛴다.
세 명 남았어. 어, 확인.
백오십 쪽에 하나 더 뛰었어. 저기 뛴다.
한 대, 한 대. 나이스.
Kill, kill, kill. 끝.
이십구 승. 수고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